앉아. 다들 수고 많았어. 나는 우리 루루 제품이 한국과 아시아를 넘어서 세계적인 명품과 어깨를 같이 했다는 게 참 기쁘고 내대 이룰 수 있을까 했던 꿈이 이루어져 정말로 좋소. 우리도 이제 세계적인 명품 기업이요. 오늘 내가 나온 것은 소개해 줄 사람이 있어서요. 내 아들이요. 내 아들이 있는 걸 다들 몰랐을 것이요. 최근에야 나도 알게 됐어. 뒤늦게 찾은 내 아들이요. 그냥 아들이 아니라 뛰어난 경영인이요. 오늘부터 부회장이요. 내 대신이요.
안녕하십니까, 장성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재계의 빅 스캔들이 터졌습니다. 엠앤에이 업계 이단아 장성태 대표가 화장품 업계 일 위인 루루 코스메틱 양문탁 회장의 아들임이 오늘 공식 발표되면서 재계의 대지각 변동이 예고됐습니다. 오늘 루루 코스메틱은 장성태 대표의 공식적인 부회장 취임에 기대 심리가 반영되면서 주가가 폭등해 상한가로 주식시장을 마감했습니다.
루루 코스메틱 부회장으로 취임하게 된
장성태 부회장은 투자회사 애널리스트 출신으로 세계적인 국제 사모펀드 그룹인 이터너티의 유일한 한국인 멤버로 활동했습니다. 이후 장인베스트먼트라는 엠앤에이 기업의 대표로 독자 노선을 걸어오던 중 최근에는 멜사의 전문 경영인으로 영입되는 등 뛰어난 역량.
이야, 아유, 갑자기 배가 아프네 이거. 아유, 큰일 났다 이거. 아, 야 이거. 아이, 아이, 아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더니, 아니, 삼촌이 샀나? 사촌? 어,
아, 유 과장. 어떻게 된 거야? 정말이야? 아니, 장 대표님이 정말 양문탁 회장님 아들이야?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장 대표님이 양 회장님 아들이라고요?
에?
방금 회장님이 부회장 자리에 앉히시면서 아들이라고 공표하셨대. 언론에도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난리가 났어.
정말이에요?
어.
뭐야, 그런 거였어? 야. <laughs>
그렇게 높으신 분인 줄 몰랐네요. 와, 대박.
가만 가만. 그럼 우리 유 과장이 이제 루루 부회장 사모님?
오너의 며느리?
후계자의 아내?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왜 이래요?
축하드립니다. 저 커피 한 잔 타다 드릴까요?
에? 아, 아, 아니, 아니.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자, 저 어려운 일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만 하십시오. 저 마갑 유과장님 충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충성!
네.
아, 그러면 저 회장님 며느님이신데 마케팅 과장으로 계속 일하시는 건지.
아, 글쎄요. 저도 열심히 해서 승진해야죠.
우와, 이런 고상하고 숭고한 정신. 우와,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회장님.
그 말이다. 이 아들이 부회장인데 며느리가 말단 과장이라면 되겠어?
모양새가 좀 그렇죠. 안 그래도 저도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요. 그 마케팅팀 이사로 발령을 내시면 어떨까요?
그렇지. 지금 당장 발령내라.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거 알아봤어? 누구 소행인지?
예, 회장님. 제가 그 기사를 낸 기자들을 좀 털어봤는데요. 아, 그, 그게 말입니다.
아, 아 잠시만요. 아, 어, 상무님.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회장님께서 상무님 방 빼라고 하셨답니다.
어? 할아버지가?
으씨. 어, 아, 상무님. 어, 어, 야, 야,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비켜주세요. 아니, 아, 잠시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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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만 곤란할게요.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잠깐만 곤란할게요.
야, 이놈의 새끼! 야, 이 새끼 같은 놈의 새끼! 썩거려! 썩거려, 이놈의 새끼!
아유, 아유, 에이, 할아버지, 아유, 왜 이래? 할아버지, 왜, 왜 이래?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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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어이구.
너무 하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황태자 너. 아, 나. 아니, 나보고 루루도 아니고 계열사인 멜사에서 일을 하라고요? 나 루루 상무이사였잖아요.
아, 싫으면 그냥 나가래. 그래도 손주라고 많이 봐주시는 거야.
아, 나. 아, 그래서 사무실은 어디예요?
여기.
아, 여긴 창고잖아요. 아, 어디? 아,
자.
뭐야? 아, 나보고 이 창고방을 쓰라고요?
아, 그래도 여기가 터가 좋아. 그 예전에 장 대표가 구조조정할 때 쓰던 방이야. 나름 황태자의 방이라고.
아, 나, 나 이런 데서 일 못해요.
그래? 그럼 이 책상마저 빼라 그럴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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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좀 해. 아, 좀 잔머리 좀 굴리지 말고, 어? 아유.
와, 완전 귀양살이네.
이야, 단종회사가 생각나는구나. 삼천 수양대군이 어린 단종을 영월로 유배 보내더니 내가 딱 그 짝이네. 내가 단종이네. 참,
단종이 수양보다 훨씬 늙었네요. <laughs>
자식이, 아유 정말.
수양대군이다.
아유, 우리 어린 단종하고 같은 지붕 아래 있겠네.
삼촌, 아, 나 이런 데서 일 못해요. 나 은근 예민한 타입이거든요.
여기 좋아. 볕도 잘 들고. 나한텐 추억의 장소인데. 정을 붙여봐. 아, 그리고 언론 너무 좋아하지 마. 너무 좋아하면 다쳐. 그럼 수고해.
상무님, 근데 제 방은 어딥니까요?
네 방이 어디서 자식아. 방 타령할 거면 나가 임마. 자식이. 아, 야 이거. 야, 정말 미치겠네 이건 진짜. 어?
뭐? 귀양살이? 멜사로?
어, 나 지금 법인카드 다 뺏기고 활동비도 다 뺏겼어. 여기도 싫으면 나가래.
그럼 오빠 직함은 뭔데?
어? 아직은 나 상무이사지.
무늬만.
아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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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 마. 어? 오빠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아. 오빠 시련과 역경을 극복해온 인동초의 삶을 살았잖아.
어.
인동초? 아이 자식, 김치도 좀 가져오지 기왕 사올 거면은 진짜. 야, 화장지 어디 갔냐? 아까 있었는데? 어. 자식이 말이야.
대표님, 회장실에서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기쁜 소식인데요.
뭐야?
오늘부로 유현주 과장님을 마케팅팀 이사로 임명한다는 인사발령이 떨어졌습니다. 회장실에서 내려온 특급 발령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진작에 됐어야 될 일인데. 뭐 아무래도 그렇죠. 부군이 부회장이시고 회장님 아들이신데. 유 과장님 오시라고 할까요? 아니면 직접 말씀하시겠습니까?
다시 과장으로 강등시켜.
예?
여기 인사권은 나한테 있어. 다시 과장으로 강등시키라고.
아니 대표님, 회장님께서 특별히 신경 써주신 건데.
부회장 와이프라고 원칙 없는 인사를 하면 조직이 돌아가겠어? 조직 다 죽일 셈이야? 강등시켜.
뭐시기? 과장으로 강등?
예, 그 원칙 없는 낙하산 인사는 그 못 받아들이겠다고 하면서요.
아, 이놈 뭐게? 어? <laughs> 역시 까칠해. 응? <laughs>